안녕하세요. 저는 평소에 정말로 계획을 정말 안 짜는 편인데 오늘은 이 차까지 계획을 딱딱딱딱 세워놨어요. 시간 계산이랑 다 해가지고 아주 딱딱 세워놨어요. 광어가 만 오천 원. 여기 예전에도 한번 가리비하고 전복 먹으러 왔었는데 오랜만에 오네요. 이번에는 광어 만 오천 원짜리 하나 시켰어요. 어, 하나만 시켰어요. 그거 먹고 이 차 가야 되니까 오늘 제가 딱 계획을 딱딱 세워놨다고요. 어, 너무 귀엽다. 여기 가게 이름이 오징어 바다거든요. 이 동그라미 세모 네모 그릇이 있네. 어, 어, 주, 주세요. 저 후레쉬도 하나 주세요.
한두 번.
<laughs> 소주잔 가져갈라 그래서 당황했어.
그래서 그렇게 진짜 가서 준 거구나.
음, 감사합니다. 어머, 꽃을 이렇게. 회를 그렇게 많이 좋아하지 않아서 영상에서 광어 먹는 거 처음인 것 같아.
나중에 이제
음, 음, 맛있네.
너 첫 번째라 내가 마누라가 어딨어? 어, 어, 당했다.
짠. 음, 맛있다.
이건 맛이 틀리네. 어, 안 좋아서. 몸이 그게 좀 거야. 근데 또 오빠한테 내가 몸 관리 잘해라.
짠.
그러고. 그치? 아, 근데 아까 그 어디, 어, 요즘 뭐 이렇게 안 좋으니까 아프다 그랬대.
이건 뭐 찍어 먹는 거냐? 어, 이거 네 개네? 아닌가? 한 개인가?
아프다 그랬는데 이제 뭐, 그래갖고 그냥 좀 저기만 했지. 어, 어, 아니, 걱정은 많이 했지.
음, 꾸덕꾸덕하다.
꿈에서 그냥 자, 안 해.
음, 이쪽부터 먹어야 되나? 먹는 게 좀 보여야 되니까.
왜?
친절하지 않은 <laughs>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보적 정리해라. 어, 얘 두 번으로 하고 세 번째로.
다 이거 얼음이라서 시원해서 좋긴 한데 얘 살얼음 다 묻어나오네.
하더라고. 이게 오늘 피했자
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.
낸데
이거 참기름 없나? 간장에다 참기름 해서 같이 먹어도 맛있는데. 제가 매운탕을 좋아하는데 이 차가 있기 때문에 매운탕을 지금 참고 있어요. 너무 먹고 싶어.
좋은 사람은
짠!
얘랑 얘 하면은 그게 재밌어. 서로 해.
음!
미시사시 한 두 번 좀 봤으니까 준 거야.
이거 생각보다 맛있어가지고 내가 막 흡입하고 있어.
그때까지 오빠 쫓아다니. 오빠가 지는 거로 하지는 하겠어. 해준 건데 오늘 그거를 오빠 나 너무 예쁜 거야.
짠! 음!
애기들이 하는 거.
원래 이렇게 그냥 혼자 와서 제일 싼 거 먹어도 꽁치를 주나?
어, 이거 오빠는 그런 걸 모르.
사실 꽁치를 안 좋아해요. 가시가 많아서.
그때 네가 이제 네 명 사진 찍어서 두 장 올렸잖아.
음. 그리고 꽁치가 조금 뻑뻑하잖아요.
그중에서 제일 미남이었는데 오늘 이렇게 만나서 그러니까 넘버 넘버 투가 됐어.
안 뻑뻑하네? 그래서 저는 엄마가 꽁치 김치찌개 해주면 진짜 제일 싫어. 저는 돼지고기 김치찌개.
그 친분 선언했어.
음.
나는 나는 괜찮아 막걸리가.
예쁠 거야?
짠.
그래서 저기
분명히 내가 저번 주에 그 고등어 먹으면서 꽁치 싫어한다고 말한 것 같은데.
오늘 우리 세 시간
이 회는 단점이 너무 빨리 먹어. 거의 한 점에 한 잔씩 먹잖아요, 사람들이. 그러다 보니까 너무 빨리 먹게 되네, 술을.
오빠니까 예뻐.
내가 미국은
근데 그래서 얘가 잡아주는
아니 저거 먹고 일 있다고
그리고 또
일에
보이는 쪽으로.
어, 내일 내일 모레.
제대로 해줄까 싶어서 배불러.
그때도 그러대. 저, 저저번 주에도 간, 일 없다고.
아이.
짠.
해병대나 가시, 아니 해병대는 있다고 그러더라고. 조금만 가시고 내가 그랬거든. 근데 가서 저기로 해.
오.
문짝만 이렇게 해가지고 좀 하려고 했더니
아, 짜증나고 만들었어.
위치는.
음. 아, 눈에 다래끼가 나가지고.
나 때문에
짠.
핵심을 틀렸잖아.
몇 개 한다고.
얘 까칠하네.
짠.
거기다 대고 뭐라 그래? 어, 알았어, 내가 데려다 줄게. 이제 같이 가면서 얘기를.
아, 나 왜 그동안 내가 시, 회 싫어하는 줄 알았지?
이해가? 유심을 같이 해. 거기서 그 자리에서
진짜 손은 안 쓰려고 했는데. 어, 뭐, 먹고? 우와. 응. 와, 막잔하고 이 차 가. 음. 음. 음.
I'm a dog walker in New York City. I take 'em on a stroll.
아, 아. 아씨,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냐. 계획대로 이 차에 가고 있고요.
면발이 약간 짬뽕 같아.
왜냐면 아 여기 몇 분신? 아 전화 다 하셨어요? 아,
짠.
그러니까 나보다 먼저 도망가지 마.
아, 저는 여기 본점도 먹은 적 있고 다른 인계동 지점도 먹은 적 있어요. 그 다른 지점에는 돈가스도 팔고 막 이것저것 파는데 여기는 다른 건 안 파네요. 여기 파네. 샤베트하고 떡볶이하고 막 파네. 당장 노래방 가고 싶은 노래인데?
The birds fly south as the light leaves your eyes. Hold on to your dreams, Oh, I know you wanna scream. Since the day you're born, you're just a flower on your own.